짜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도사 인사드립니다. 아, 이제, 이제 도화살, 예, 마지막 시간이 되겠네요. 예, 도화살까지만 짜잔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자궁살에 또 한번 짜잔하고 나타날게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는 도화살, 예, 저번 시간에는 이제 해묘미생, 신자진생, 서해축생까지 이제 아홉 개의 띠를 이제 풀어봤고요. 이 도화살, 이제 삼합이 같이 들어오죠. 삼합이라 하면은 이제 세 가지 세 띠가 이제 한 합이 돼서, 어, 쉬운 예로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삼합, 음, 신자진생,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삼합, 또 서해축생, 뱀띠, 닭띠, 소띠가 삼합. 아, 마지막에 또 우리 이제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삼합. 아, 그래서 이 삼합은 삼재도 같이 겪게 되고 운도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또 살도 같이 겪게 됩니다. 아, 물론 개별적으로 겪는 살도 있지만은, 아, 이제 삼합이 겪는 살이 있습니다. 그 중에 또 한 살이 도화살입니다. 아, 여러분들 도화살 이제 앞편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은 또 이제 자기들 띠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영상을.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아, 도화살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시 잠깐 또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화살, 특히 이제 흔히들 얘기하죠. 아, 끼가 많, 많은 사람들, 좀 새끼가 넘친다, 이런 분들을 저 도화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살에 이제 대해서 좀 박식하신 분들은 뭐 웬만한 분들도 더 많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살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많이 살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도화살 많이 궁금하시죠. 아, 새끼 맞습니다. 예, 음란살이죠. 음란하다 할 때 도화살이 있다 얘기도 하고, 또 이제 가장 강한 살이 이제 도박, 예, 도박, 투기 이런 게 도화살. 또 향락에 빠지고 화류에 빠지고 이런 게 도화살입니다. 술, 예, 또 애정관계 이런 관계에 좀 방탕할 수 있는 게 도화살이다. 두 차례 말씀을 드립니다. 도화살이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뭐 스포츠 연예계 얼굴을 알려야 되는 직업을 갖고 계신다든지, 어, 물론 패션업계, 또 의류업계 이런 분들 가신 분들이 도화살을 갖고 계시면 아주 멋쟁이들이 많고 이름 나신 분들이 많고 세계 유명 디자이너가 많고, 또 이제 그런 분들이 사주에 도화살 하나 안고 있다는 자체는 좋아요. 그러나 도화살이 너무 많고 거기에 또 안 좋은 살이 겹치고 연월 일시 사주를 다 따져서 이번에 도화가 본인한테 가장 주된 도화다 그러면은 이분은 한번 이 사주를 어, 다시 한번 돌려봐야 하는 그런 이제 애분에 들어가 있죠.
아, 도화가 좋을 때를 만나서 운의 상승한 기운을 만나서 도화가 들어왔을 때는 그 도화의 운도 좋습니다. 음, 나를 명예나게 만들어주고 이름나게 만들어주고 남들한테 피신하게 만들어주는 게 도화의 운이에요. 무조건 나쁜 살만은 아닙니다. 예. 그러나 이제 본인이 이 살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이걸 이겨내지 못하고 항상 이 향락이나 도박이나 이 애정관계 또 이제 음란관계에 빠진다면은 아마 평생을 헤어나기 힘드신 분들도 없지 않아 많이 봐왔습니다. 아, 마지막 시간 이제 호랑이띠, 말띠, 개띠 언제 태어나신, 어느 달에 태어나신 분이 도화살을 안고 나느냐. 짜잔, 이월 달입니다. 이월 달, 우리 영동달이라고도 하죠. 이월에 태어나신 분이 도화살을 안고 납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 인오술생 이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 도화살이 갖고 나는데요. 어, 결혼을 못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칠월, 팔월 요 달이 아주 대길입니다. 여름달이. 반면에 기혼자들은 칠월, 팔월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미혼자와 기혼자의 판이 달라요. 판이 갈려요. 그래서 칠, 팔월 달 특히 도박, 이 술, 향락 이런 부분은 어, 범띠와 말띠, 개띠 이월에 태어나신 분은 칠월 달을 조심하고 팔월 달을 조심해라. 요 두 달이 악달입니다. 예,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도박을 하는 사람이다. 아니면 새끼를 갖고 음란적인 거를 좀 많이 밝히는 사람이다. 또 술을 평소에 좋아하는 사람이다. 술로다가 망신당할 수 있고 사고당할 수 있고 뭐 흔하게 얘기하는 음주운전에 뭐 걸린다든지 또 향락에 빠져서 헤어나지를 못한다든지 또 도박에 빠져서 돈을 재산을 탕진한다든지 이럴 달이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 칠, 팔월 달에 악달이다. 연으로 보신다면은 이제 원숭이해 또 닭의 해, 이 두 해가 아주 강하게 작용을 하는 해죠. 그 두 해를 슬기롭게 넘기지 않는다면은 그 두 해에 어, 부부간의 이별을 겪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금전의 손해를 많이 본다든지 또 애정으로 인해서 많은 뭐 구설에 오른다든지 그 두 해가 아주 악달이에요. 악해년이에요. 어, 칠, 팔월 달 조심하시고 원숭이 해운년과 닭의 해운년. 어, 지금 이제 토끼 해운년이니까 아직 좀 몇 년은 남아 있습니다만은 오늘 말씀드린 거를 좀 잘 참고하셔서 그 해운년이 돌아온다면은 아, 아 원숭이 해운년에 나 조심하라고 그랬지. 어, 이, 올해하고 내년까지는 내가 좀 술도 좀 줄이고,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반, 저 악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내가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좋은 운이 들어올 수가 있고, 하고 계신 분들은 아주 안 좋습니다. 그 해를 만나면은. 도박하시는 분들 특히 패가 망신합니다. 예. 누구 돈을 먹겠다고 그렇게 달려드는지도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꼭 아는 분들한테 또 이렇게 좀 도박을 하시더라고 보면은 꼭. 그래서 그냥 이 도박 상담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냥 친구들, 친한 친구들로 인해서 다 잊어버리게 되고, 아니면 뭐 선배, 후배, 사업 같이 하시는 분들, 직장 동료 이런 분들하고 꼭 도박하셔가지고 패가망신하세요. 직장도 잃고 가정도 잃고 자식도 잃고 다 잃어요. 도박은 아주 마약보다 더 심한 병이에요. 이 마약은 좀 정신 차리고 치료 좀 받으면 괜찮아지는데 이 도박은, 단도박은 진짜 어려운 부분이에요. 도박은 절대 하지 마세요. 도박들. 말띠, 특히 말띠분들 도박 아주 강하죠. 가운데 드신 분들, 닭띠, 또 쥐띠, 토끼띠들, 재주가 많으신 분들 아주. 이분들은 또 그거 하나 더 낀다면은 개띠까지. 이분들은 도박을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 도박으로 패가망신하시는 분들이에요. 거의 타짜가 다 이 띠에서 나올 거예요. 거의. 예, 이 띠들을 특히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 도화살 상당히 좀 조심하시고 하는 게 좋겠다. 음, 어, 이제 도화살은 뭐 풀어라 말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총체적으로 볼 때에 어, 좋은 것도 있고, 어, 좀 안 좋을 때는 본인들이 유념하고 넘어가시면 어, 본인한테 좋은 상승의 기운으로 돌아오니까요. 항상 유념하셔서 인오술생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 내가 도화살을 갖고 있구나. 그래서 칠월과 팔월은 조심해야 하고 또 원숭이의 해운년과 닭해 해운년은 유념하고 넘어가야 되겠구나. 명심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다른 다른 또 도박해도 되느냐? 안 됩니다. 또 향락에 빠져도 되느냐? 안 됩니다. 그것도 안 되고요. 아주 강하게 나쁘게 드는 달이 그렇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본인의 끼가 있으니까 그 끼를 잘 살리셔서 좋은 쪽으로 발휘를 하신다면은 분명히 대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제, 이제 살에 대해서 계속 풀어볼 텐데요. 아, 이제 그 겁살, 재살, 도화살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궁금해하는 망신살, 역마살 이런 이제 이런 살들에 대해서, 아, 나는 몇 월 달에 태어난 사람이 망신살을 갖고 났고 역마살을 갖고 났고 화개살을 타고 태어났고 어, 자궁살을 타고 나왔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심도 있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더운 여름 건강히 잘 나시고요. 앞으로도 사주도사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이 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